뭐 삶에 있어서 패배할 때도 있고 승리할 때도 있고 나는 언제는 또 승리자의 모습을 띌 때도 있고 패배자의 모습을 띌 때도 있는데 그 모습들에 좀 많이 좌절하거나 자신감을 잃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뭐 물론 승리가 계속되면 막 되게 행복하고 즐겁고 스스로한테 자신감도 많이 생기겠죠. 근데 계속 지고 패배한다라고 해서 스스로한테 좀 믿음을 잃는 순간 정말 끝나버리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저도 그리고 사실 막 모든 게 내 탓 같고 좀 뭐랄까 일이 잘 돼도 못 돼도 좀 마음에 무거운 마음을 항상 갖고 있는 편이긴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. 살아가면서 좀 쓸데없는 걱정을 많이 하는 사람들. 그런 사람들은 좀 이런 노래를 들으면서 가끔은 그래, 어떻게 되든 내 인생은 내 거니까 라는 생각을 좀 하시면서 자신감을 가끔은 불러일으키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가족분들은 설명이 필요 없이 또 이야기가 잘 통할 것 같고 좋은 가족분들을 얻으셨네요. 부러워요. 역시 사람 인연이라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2558님, 10년이 지나니 남편과는 같이 있는 게 당연해져 버려서 특별히 두근거리지는 않습니다만 물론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괄호에 넣어주셨고요. 푸른밤으로 젊은 분이나 쫑디의 연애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옛날 기억이 떠올라서 두근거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10년 전 결혼식에서 들은 추억의 노래 미니 리퍼튼의 Loving You 신청합니다 하셨습니다. 제가 연애 얘기를 많이 하나요? <laughs> 많이 하나? <laughs> 누구랑 뭐 했어요? 이런 얘기는 전혀 안 했는데. 그러셨구나. 설레셨군요. 그래요. 여러분이 즐겁고 행복하시면 전 좋아요. <laughs> 결혼식에서 들은 노래 축가.
떨어져 깨질 듯한 투명한 내게 산소 같은 너.
네, 샤이니의 산소 같은 너 듣고 왔습니다. <laughs> 목에 뭐 걸리셨어요? <laughs> 이게 근데 이게 따라하는 재미가 있어요.
너무 좋아요, 근데.
듣다 보면요.
예.
저는 맨 처음에는 사실 저희 멤버 온유 형이 저를 이걸 따라하는데 진짜 무슨 도날드 덕 따라하듯이 이걸 해가지고 진짜 막 진짜 처음에 화냈는데
이 노래 가이드를 처음에 듣고 따라할 때?
아니요, 제가 부른 걸 듣고 따라할 때 네, 무슨 방송에서 저를 도날드 덕을 만들더라고요.
아, 종현 씨 파트를 따라.
저 온유 형, 그죠?
<laughs> 예, 리더. 예.
<laughs> 그랬습니다.
그만해!
아, 이 노래 좋은 노래예요. 근데 샤이니 이 노래 좋은 노래예요.
<laughs>
산소 같은 너.
진짜 좋아요. 이게 그 전주의 리듬만 들어도 몸이 들썩거리지 않을 수 없는.
기타 리듬이 기가 막히죠.
예. 뚱, 뚜둥, 뚜둥. 아, 너무 좋아요.
뜬뜨든. <laughs> 이렇게 좋게 한번 포장을 해봤고요. 비싼 포장 해봤습니다. 네, 사실 근데 이해 안 버스커 버스커의 이상형까지 한번 짚어봤는데요.
네.
그런데요, 영배 씨, 너무 많이 웃으셨습니다.
네. 아, 제 것도 있어요?
너무 많이 웃으셨고요.
우리 가사는 다 시인데 시?
<laughs> 네, 쉬더라고요.
<laughs>
상당히 쉬어요.
아.
<laughs> 프린스라는 노래 가사 직접 쓰셨죠?
예, 제가 쓴 가사예요.
작사, 작곡 다 하셨죠?
예, 맞아요, 맞아요.
가사가 좀 심합니다.
뭐지? 왜 그러지?
네, 소란의 프린스 듣고요.
네.
푸른밤 가족들이요. 참 많은 문자 보내주셨습니다. 8482님, 아, 이 노래 손이 소멸될 뻔했어요. 라고 손이 이렇게 오글오글해서, 네, 또,
손. 예, 예. 노래 너무 좋으면 사람이 그렇게 돼요.
네, 맞아요.
<laughs>
<laughs> 맞습니다. 9129님, 너무 웃은 게 미안할 정도로 프린스 노래 좋네요. 반전입니다.
아, 근데 크크크를 너무 많이 하셨는데? <laughs> 예, 예, 예.
아니, 근데요, 저도 들으면서 느낀 게요, 이렇게 재미있고 위트 있는 가사에 또 노래가 좋으면 계속 찾게 되잖아요.
네. 네. 그러게요. 그리고 우리가 막 장난삼아 디스했지만, 그렇게 해서 가사를 신경을 쓰고서는 노래를 들으니까, 나도 또 좋던데?
네. 네네네. 어?
<laughs>
그 말은 본인 입에서 나올 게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다시 주워 담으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노래 너무 좋죠.
아, 감사합니다.
물론. 네, 6503님.